사업자로 그냥 있었고 부가세 같은 거 안 냈으니까 이제 사는 사람도 좀 이제 좀 그거 건물 부분은 주택 말고 건물 부분은 부가세를 10% 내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. 일반 사업자가 되고 그러면. 하여튼 그런 것은 이제 제가 보았으니까요.
예.
제가 알아가지고 다시 이제 이 얘기 할게요. 그리고 저는 이제 가면서 2층에 보고 이렇게 내려갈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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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저씨 그 명함 뭔 부동산이라고?
홍제부동산, 홍제부동산.
언제?
명함이, 어디 보자.
어떤 우리 집 나 그거 내놓을 것 같잖아. 옛날에 좀 내놓긴 내놨.
<laughs>
응. 예.
옛날에 봤던?
아니 옛날에 다른 데 내놨는데 그거는 안 내놨고 아저씨가 알고 좀 오셨지.
그냥 제가 닫고 가면 되지 뭐.
네.
어디 마시죠 뭐.
네, 맞아요.
예. 3층 하고.
내가 열어놨는데. 뭐, 또 걸렸나 왜? 저절로 걸렸네? 아니야, 내가 <laughs> 안 걸어놨는데.
<laughs>
아까 열어놓고 그냥 말았는데. 이 제절로 걸렸구만.
깨끗하게 청소를 해놓았고, 창문도 서로 했고, 여기는 화장실.
이런데 창문이랑 다 잘했어. 진짜 화장실.
뭐 3층하고 똑같으네.
똑같아? 똑같는데요. 수리를 이제 창문만 이제 수리가 해.
화장실. 남자 화장실하고 여자, 남자, 남자 화장실. 여기는 뭐 베란다 쪽.
그거 여기 칸막이 했던 거 자리 까느라고 뜯어 누가 와서 이제 또 칸막이 한번 쓰라고
칸막이. 칸막이 한번 필요하면 쓰면 될 거고.
새길해가지고 안 버렸죠.
이 사람은 이렇게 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하고 하도 그랬는데.
예. 하여튼 뭐 여기 뭐 근데 새로 들어온 사람이 자기 용도에 따라서 조금만 고치면 되고, 이건 뭐 여기까지는 주인이 해줄 건 다 해놨으니까 되면 돼. 알겠습니다.
예, 좀 잘해서 저거 해주세요.
내려갈게요. 예, 예. 안녕히 계세요.
예.
예.
괜찮고.
여기는 이제 창고. 이 창고는 뭐 2층에 있는 분들이 쓰면 되겠네. 누가 쓰는가? 여기는 소변기하고 이제 화장실이고.
누가 쓰든지 뭐.
일단 잘 알았습니다.
예, 예, 예.
고맙습니다. 예. 그래요. 내가 말하는 소리, 내 행동을 보는 것이 아니고, 지금 외벽은 뭐 하얀 타일로 돼 있어서 별로 손볼 것이 없다. 뭐 청소만 깨끗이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2층, 3층에 그 간판이 붙게 되면, 그대로 될 것 같으니까 따로 특별히 손볼 할 것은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그 도심에 그 비교적 가격이 적정하기도 하고, 그 40만 원씩이니까 전체를 하면 한 250만 원이나, 또 4층은 세를 놓는다, 전세를 놓는다면 한 뭐 8천에서 1억 정도 놓을 수 있겠다 싶어요.